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꼬예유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바로 물갑옷을 만들어서 드래곤을 한번 잡아볼 건데, 제가 예전에 용암 갑옷은 만들어가지고 드래곤을 잡아본 적이 있습니다. 그걸로 시참 PVP도 해봤고요. 근데 물갑옷을 만들어가지고 드래곤을 잡아본 적은 없어요. 딱 들어봐도 그 용암 갑옷은 뭔가 이글이글하고 뭔가 불 때문에 데미지 많이 들어갈 것 같고 뭐 그런 느낌이 나는데, 여러분들 잘 생각해보세요. 드래곤 켜낭을 할 때 우리가 필수적으로 필요한 아이템 엔더의 눈을 구하기 위해서는 엔더 진주를 얻어야 되고 블레이즈 막대기도 얻어야 됩니다. 블레이즈 막대기, 블레이즈 물의 데미지를 받죠. 엔더맨 물의 데미지를 받습니다. 지옥, 용암 물을 꺼낼 수가 없어요. 그렇다면은 드래곤 잡는 데 있어서 물갑옷의 티어는 굉장히 높아지는 거 아니냐? 그래가지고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한번 바로 진행을 해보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일단 제가 지금 돌아다니다가 여기 마을을 발견해두기는 했거든요. 저 가가지고 저 식량 좀 구하자. 그 내가 생각을 좀 해봤는데 물갑옷이 야생에 만약에 생긴다, 마인크래프트에 물갑옷이 만약에 진짜로 생긴다 그러면은 이만한 사기템이 없어. 지옥에서는 물도 못 꺼내, 물락법 할 때도 물이 필요하고, 지옥 가야 될 때 그 obsidian 만들 때도 물이 필요하고, 생각보다 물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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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적인 아이템이거든요. 마크하면서 물갑옷 풀세트를 만들면은 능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그 능력으로 한번 드래곤을 잡아보도록 할 거예요. 일단 식량은 좀 두둑하게 있는 것 같으니까 개꿀. 잠깐만, 용암풀이 마을에 있다고? 이러면은 굳이 우리가 막 다이아 캐러 내려가고 그럴 필요 없이 여기다가 지옥 포탈을 딱 만들어버리면 될 것 같은데? 심지어 물갑옷을 만드는데도 뭐 다이아가 필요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진짜 물 양동이를 이용해가지고 물갑옷을 만드는 거라 철만 어느 정도 있으면 되거든요? 오케이, 철 네 개 야무지고 이걸로 철곡갱이 하나 만들자. 일단은 다이아나 이런 거 캐는 것보다 지금 철이 좀 중요하거든요. 철 스물네 개를 반드시 캐야 합니다. 그래야 물갑옷을 만들고 또 지옥도 갈 수 있고. 그래서 철만 그냥 야무지게 살짝만 캐주면 되는데, 오, 죽을 뻔했다. 아니 뭐 진짜 이거 구리하고 석탄만 주구장창 나오고 철이 하나 안 나와. 마크에서 가장 보기 쉬워야 되는 아이템 아니야, 철은? 진짜 마인크래프트 일 점 일구부터 뭔가 마인크래프트가 이상하게 돌아가고 있어. 내가 봤을 때 로블록스의 첩자가 이 로블록스의 회사 직원이 마인크래프트에 위장 잠입한 게 틀림이 없다. 이거는 반드시 그래야만 한다. 절대 정상적인 마이크로소프트 마인크래프트 부서의 회사원 직원으로는 상상하면 안 되는 지금 패치들을 하고 있어, 마크가. 스파이야, 스파이. 누군가의 스파이가 있는 게 분명해. 오케이, 철은 일단은 다 구했습니다. 그렇지, 이게 진짜 마인크래프트가 어? 철 구하기 힘들고 석탄 구하기 힘들면 마크가 아니지. Good. 자, 이제 올라가 줍시다. 자, 이제 한번 녹여볼게요. 일단은 용광로가 있으니까 녹이는 건 되게 빠르거든? 용광로로 녹이고 이걸로 스물네 개의 철로 양동이 여덟 개를 만든 다음에 갑옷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그럼 물갑옷을 만들 수가 있어요. 아주 간단합니다, 만드는 방법은. 자, 양동이 여덟 개로 무한물에서 물 퍼줍니다. Good! 그리고 작업대로 가가지고 갑옷을 만들어요.
요렇게 짜란! 물갑옷이 완성이 됩니다. 물갑옷 퍼주고 또 양동이로 무한물 만들어. 만들고 이번엔 바지. 짜라란! 물 바지고요. 또 퍼. 이번엔 모자. 슛 good. 그 다음에는 신발까지 완성하면은 물갑옷 풀세트가 완성이 됩니다. 근데 벌써 밤이네요. 잠이나 한번 자야겠다. 냐? 재워주세요. 오케이, 일단 물 갑옷을 다 입으면은 요런 느낌입니다. <laughs> 시퍼렇네. 무슨 뭐 하늘 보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 물 색깔입니다. 예, 마크 옛날 옛날 마인크래프트 물 텍스처를 가지고 와서 물갑옷을 만들었고요. 이 물갑옷은 여러분들 엄청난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어 뭐 여러분들이 당연하게 생각하는 물의 능력이 갑옷에 들어가 있는 거기 때문에 제 존재가 물이 되는 거랑 마찬가지거든요. 일단은 물은 용암을 만나면은 용암을 obsidian으로 바꿔버리는 능력이 있죠. 아까 여기 그 용암풀 어쩌 있다. 자, 보시면은 물갑옷을 입고 근처에 가기만 해도 용암이 obsidian으로 바뀝니다. 참고로 이 능력은 여러분들 지옥에서도 사용이 가능해요. 왜냐면 갑옷이니까. 그래서 이걸로 지옥을 가서 용암을 그냥 그냥 용암 위를 걸어버려. 그렇게 하면은 길을 언제든지 찾을 수 있겠죠. 아주 좋은 능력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두 번째 능력은 아까 제가 오면서도 한번 발동이 됐는데 물락, 자동 물락입니다. 물갑옷 풀세트를 입고 아무리 높은 곳에서 떨어져도 절대 낙사 데미지를 받지 않습니다. 물락이 기본 패시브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보시면 물 이거 <laughs> 소리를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들. 물 흐르는 소리가 나죠? 물락을 할 때마다 물 흐르는 소리가 나면서 물락이 됩니다. 자동 물락 기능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 기능은 물 데미지를 받는 몬스터들, 쉽게 말해 엔더맨이나 블레이즈 같은 친구들에게 근처에 가기만 해도 데미지를 줍니다. 이거는 제가 조금 이따가 가가지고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지옥부터 빠르게 출발해 주도록 합시다. 지옥으로 가죠. 오케이, 바로 출발을 해주도록 하죠. Let's go! 자, 일단 지옥 도착을 했고요. 물갑옷을 다 입어준 다음에 저기 멀리 시퍼런 숲이 있고 요새가 근처에 있나 먼저 봐야 돼. 요새는 안 보이는 것 같으니까 일단은 저기 시퍼런 숲으로 가서 엔더맨부터 잡아줍시다. 야, 뛰어내려 그냥! 가자! 자, 무리를 걸었는 자. <laughs> 자, 어, 드디어 도착했네. 자, 이제 엔더맨을 잡아야 되는데 오늘 굳이 보트를 만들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 엔더맨은 물 데미지를 받기 때문에 근처에 제가 가기만 해도, 물갑옷을 입고 가기만 해도 이런 식으로 데미지를 받기 때문에 굳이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근데 문제는 얘가, 얘네들이 텔포를 하네? 텔포를 하는 건 예상하지 못했는데? 보트를 만들긴 해야겠다. 이 역시 만능 건 없어 세상에. 아니야, 쉬워.
와우, 야, 데미지가 장난 아니다. 아니, 그 데미지보다 뭔가 그 타다타다다 이렇게 데미지가 들어가는데? 아니, 이거 내가 의도한 데미지, 아니, 이 그 뭐라 그래야 되냐, 제가 만든 게 맞는데요, 이렇게 셀 줄 몰랐어요. 아니, 이게 제가 코드를 짜긴 하거든요? 근데 제가 테스트를 안 해봐요. 왜냐면 내가 테스트 해보면 너무 재미없잖아. Good. 아니야, 근데 진짜 잡는 속도는 개빠르다. <laughs> 아니, 이게 잡는 속도는 빨라. 저기 이거 타세요. 오, 두 명. Good. 넌 뭐야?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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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니, 야, 니가 내 보트에 무단 출입했으면서, 아니, 그쪽에 먼저 제 보트에 무단 출입하셨잖아요. 아니, 어이가. 일로 와. 나는 kiting으로 승부해. 와, 공짜 경험치 팜. 컷. 아, 처리 완료. 엔더 진주 열다섯 개 됐다. 자, 여기서 이제 blaze spawner만 구하면 되거든? <laughs> Blaze spawner만 있으면은 사실 이제 물갑옷이기 때문에 걱정이 없습니다. 자, 저 blaze spawner 있으니까 저 가가지고 잠수나 타고 있자. <laughs> 자동사냥 켜두겠습니다. 오다다다다다다. 내려오셈. <laughs> 아, 잠깐만. 야, 근데 이거 맞다. 블레이즈는 그 사람이 직접 잡아야지 그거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사람이 직접 그 블레이즈를 때려야지 블레이즈 막대기가 나와요. 물 같은 거나 막 이런 자연적으로 죽는 거는 블레이즈 막대기를 안 떨고. 그래서 몬스터가 나오면 한 대씩 툭툭 쳐주고 그 다음에 잡아야 돼. 요런 식으로. 약간 잡기술을 좀 섞어줘야 됩니다. 어, 마지막 때린 사람이 저로 인식되게끔 설정을 좀 해줘야 돼요. 먼저 땅으로 툭 때리고 그 다음에 물갑옷으로 차라락 이렇게 해주면은 블레이즈 막대기가 나온다는 사실. 왜냐면은 판정이 진짜 물입니다. 물. 이거 진짜 물에 죽는 거라서. 아, 아. 호! 오케이. 야, 아홉 개 됐다. 됐다, 됐다. 자, 이제 이거 기판 딱 만들어주고 둘, 셋, 넷, 탁, 탁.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바로 가봅시다. 천리끼도 한순간 나오겠지? 됐다. 오케이. 올라갑시다. 아, 침대를 안 가져왔어. 나 이렇게 빨리 구할 줄 몰랐지. 어, 오케이. 자, 일단은 괜찮습니다. 엔더의 눈 타다다다다닥 해주고, 어차피 이 엔더 드래곤 잡으러 가서 죽는 제일 첫 번째 이유? 낙뎀입니다. 하지만 이 물갑옷은 자동 물락을 해주기 때문에 낙뎀을 뭐 받을 필요가 없죠? 못 받죠? 받고 싶어도. 바로 들어가줄까? 오케이, 가자. Let's go! 오, 나 자갈로 이을 뻔했다. 오케이. 자, 엔더맨들아, 가까이 오지 마라. 너네들 다 죽는다. 나 미리 말했다, 죽는다고. 가까이 오면 너희들 다 죽어요. 나 너희들 죽이고 싶은 마음이 없어.
오케이. 마무리! 가버렸? 예. 자, 이렇게 해가지고 물갑옷으로 드래곤을 한번 잡아봤는데 아쉬워. 뭔가 아쉬워. 아니 이게 나는 그냥 어? 마치 어깨빵처럼 그냥 엔더맨 부리치면은 데미지 다다다다닥 이렇게 받는 거를 예측을 했는데 이 녀석들이 받다가 텔포를 해버리니까 아, 요건 좀 아쉬웠어요. 이거 예상치 못한 그거였어. 하지만 이 정도 그 이 정도는 돼야 그래도 너무 사기는 아니지 않을까. 아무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아이디어를 댓글로 많이 달아주시면 그중에 좋은 아이디어를 컨텐츠로 만들어 쓸 수도 있으니까 많이 달아주시고요. 그럼 여러분들 모두 빠쇼!